네, 고프로 지마켓에서 정품 어, 리모컨을 구입을 했고요. 어, 여기 그 시리얼 번호, 예, 바코드 번호, 그리고 자세한 거는 저 자막으로 다 제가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. 유튜브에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충전 잭이 이게 전원이 지금 들어오질 않아요. 배터리가 방전돼 갖고 이거를 뭐 기타 뭐 다양한 여기 이렇게 유에스비에 꽂아도 유에스비에 꽂아도 전원이 들어오지도 않고, 또 다른 단자에 꽂아봐도 역시 전원이 들어오질 않습니다. 뭐 충전되거나 이런 그런 것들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에 문제가 있는 건지 한번 좀, 예, 유튜브 영상에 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